청송심씨대종회 심대평 회장을 중심으로 효의 고장인 곡성에서 효의 상징인 심청을 앞세워 효도문화연구원을 설립하자는 의견을 모아 발기인회를 개최하고 이천십구 년 오월 창립총회를 개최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예로부터 동방예의지국으로 불리며 효도를 만행의 근본으로 여겨왔으나 물질 위주의 서양 문물이 도입되면서 오늘날에 효도가 크게 퇴색되어 오랜 미풍양식이 상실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 연구원은 효도 문화를 종합적으로 고찰하여 국내에는 청소년들에게 효도 교육을 통해 전통의 맥을 잇고, 국외에서는 한국의 효도 사상을 널리 알리며 타국의 효도 사상과 비교 연구하여 보완함으로써 인간의 근본 도리를 되찾는 임무를 목적으로 합니다. 이 연구원은 효행 사례 발굴 및 교육, 효행자 선발 및 시상, 학교 교과과정의 효도 교육 장려, 국내 효도학술대회, 효녀 심청연구, 효녀 심청 국악경연, 연구원 소식지 및 학술지 발간, 효도 연구자 지원, 효행비 건립 지원, 효행 사례집 발간 등 다음 열 가지 사업을 행합니다. 심청효도문화연구원은 전남 곡성군의 인면 제월리 제오정 고택 내에 있습니다. 심청효도문화연구원 심우영 이사장은 경북 안동 출신으로 퇴계학진흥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심우경원장은 전남 곡성에서 태어나 고려대학교 원예학과 및 대학원에서 조경학을 전공하고 농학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한국종합조경공사 조경설계과장, 전남대 고려대 교수를 거쳐 현재 고려대 명예교수입니다. 현재는 세계상상환경학회 회장, 심청효문화연구원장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식물 사천년의 주인공 외에 열 권의 저서와 약 삼백여 편의 논문이 있습니다. 이번에 인간을 살리는 숲 이야기 책에 산림육의 권위자인 칭리의 자연치유, 왜 숲길을 걸어야 하는가를 번역했습니다. 또한 사회 질서 파괴, 가정 붕괴 현상을 극복하기 위하여 청송심씨 대종회가 중심이 되어 뿌리정신효와 우애 회복 운동을 전개하고 있으며, 그 일환으로 오는 시월 오일 청송심씨 본향 청송에서 일가 삼천 명이 참가하는 청송심씨 한마음대회를 개최합니다. 이 대회의 캐치프레이즈는 시월 오일 삼 대가 손을 잡고 청송에서 만납시다입니다. 청송심씨 한마음대회는 심청효도문화연구원 발기인이자 사단법인 한국장애인 마이스협회 심상억회장이 운영본부장을 맡아 효전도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청송심씨 대종회에서는 지난 칠월 십육일 청송심씨 청송회 월례회 및 대종회장 방문 환영회 개최, 칠월 이일 청송심씨 한마음 전국대회 대구 설명회 개최 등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